준비가 잘 안 되어 있다는 게 좀 많이 티가 난 게 이임생 이사가 브리핑 당시에 외국인 코치 관련해서 유럽인 코치 얘기를 할 때 본인이 이 홍 감독에 대한 어떤 보완을 하기 위해서 외국인 코치를 요청했고 홍 감독이 받아들였다라는 표현을 했거든요.
아, 그 중요하죠. 예.
근데 홍명보 감독은 이번 인터뷰에서 앞서 뭐 보도로도 나왔지만 이번에 공식 본인 입으로 얘기한 거니까 이번 인터뷰에서 내가 요청한 것이다. 내가 수락 조건에 넣었다고 했거든요. 이런 것들도 하나가 정리가 안 된 채로 서로 이야기를 하니까 지금 말이 하나도 안 맞고
근데 요거는 굉장히 단순한 얘기잖아요.
진짜.
이게 헷갈릴 수가 없는 얘기잖아.
<laughs> 네.
단 두 명의 얘기고. 자, 여러분 해외 축구 우리가 많이 봅니다. 물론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유례 없이 굉장히 많은 나라의 리그를 한국말 중계를 얹어서 실시간으로 볼 수 있는 나라지만, 하지만 축구는 너무도 광대하고 광범위합니다. 이번에 이제 유럽에서 펼쳐진 유로가 있었고, 남미에서 펼쳐진 코파도 있었고, 앞으로 또 프리시즌 경기들이 이제 많이 이어질 텐데, 네.
그리고 뭐 꼭 스포츠 경기나 이런 것뿐만 아니라 넷플릭스라든지 요즘 OTT 많이 구독들 하시잖아요.
네.
이런 OTT 같은 거 서비스를 볼 때 국내에서도 내가 보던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게 해외에 갔을 때 서비스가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국가별로 이 서비스하는 이제 내용들, 컨텐츠들이 달라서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뭐 티빙이나 쿠팡 웨이브 이런 다른 OTT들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또 네이버나 어떤 국가에서 네이버나 카톡같이 이런 우리나라 사이트들이 잘 접속이 안 될 때도 있어요. 유튜브도 그렇고.
아, 중국 갔을 때 특히 좀, 네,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럴 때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네. 네. 그럴 때 저 같은 경우에 이제 VPN을 많이 이용을 하는데, 이 VPN을 이용을 하시면 보이지 않는 장벽을 넘어서 국경 너머의 방송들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저희 기자들 같은 경우에도 해외 출장 갔을 때 실제로 NordVPN을 너무도 잘 이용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한 달의 가격이 생각보다 싸더라고요. 커피 한 잔 값으로 해외 컨텐츠를 편리하게 볼 수 있는 그런 또 이점이 있기 때문에 좀 이용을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좀 권유해드리고요.
네, 그리고 VPN이 또 되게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여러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게 좀 약간 확신이 안 되는 경우도 있고 이걸 하면 좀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보안이나 이런 데 우려가 있는 경우들도 많은데 NordVPN 같은 경우에는 바이러스 및 위협 방지하는 보안 기능이 있어서 이런 뭐 악성 코드라든지 이런 바이러스로부터 좀 보호가 되고, 또 유해 웹사이트 이런 것들은 자동으로 차단이 되거든요.
요즘 그런 게 좋더라고요. 예.
네, 그리고 광고 같은 것도 이제 막 무분별하게 뜨는 걸 좀 제거해주는 경우도 있고.
제가 카타르 월드컵 때 다른 VPN을 썼는데 끊겨가지고 굉장히 짜증이 많이 났었거든요. 근데 이 NordVPN은 품질이 굉장히 괜찮으니까 많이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번에 이제 신제품으로 eSIM 세일리라는 해외여행에 도움이 되는 앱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 앱과 함께 저희도 이제 캠페인에 동참을 하게 됐는데요. 2년 플랜 구독을 하면 4개월 추가 이용이 가능하고요. 이 세일리 모바일 데이터 10기가를 추가로 증정을 한다고 합니다. 저희가 댓글 고정과 더보기란에 이제 뽈리TV 독점 할인 링크를 저희 걸어둘 테니까요. 따로 가서 지금 이 얘기도 바로 하지 마시고 이번 영상에 뽈리TV가 소개해드리는 NordVPN 링크를 걸어드릴 테니까 요 할인 링크를 타고 가셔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뽈리TV 오늘 오전에 있었던 홍명보 감독의 출국 이야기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홍명보 감독이 주말에 토요일날 오전에 대한축구협회에서 쫙 보도자료를 돌렸습니다. 이사회를 통과해서 23명 가운데 21명이 찬성을 해서 홍명보 감독 선임건이 정식 이제 발효가 됐고요. 정식 감독이 됐습니다. 그런데 보통 이러면은 일단 선임 기자회견 하지 않습니까? 딱 모아놓고 뭐 기자회견, 기자들이 질문을 하거나 안 하건 떠나가지고 감독이 앞으로 어떤 축구를 하고 뭐 포부가 어떻고 뭐 영광이고 이런 얘기들을 해야 되는데 이런 취임식이 아예 열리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홍명보 감독이 지난 K리그 경기 때 인터뷰를 하긴 했지만 그거는 대표팀 감독으로서 기자회견이 아니라 울산 감독으로서 그 상황에 대해서 그냥 얘기했던 것 뿐이고, 일반적으로는 새 감독이 취임을 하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취임식 혹은 취임 기자회견이 이런 것들이 이어지는 게 정상적이고, 클린스만 감독 때도 그랬고 앞선 이전 감독들 때도 그랬는데, 이번에는 사실 당장 A매치가 있는 것도 아닌데 이루어지지 않고 이제 바로 이제 업무를 위해 유럽 출장을 떠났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 내정 발표부터 해서 너무 서두르는 느낌이 확실히 있습니다. 뭐 우리가 모르는 모종의 이유가 있는 것인지, 이임생 그 이사가 귀국하자마자 바로 울산을 찾아갔고, 그 다음날 홍명보 감독이 수락을 했고, 그 다음날 브리핑이 있었고, 그 다다음날 경기가 있었고, 막 이렇게 정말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고, 이렇게 원래 들어오면 사실 오늘까지도 울산 감독을 맡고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울산하고 얘기가 좀 돼가지고 한 경기 정도 더 할 수도 있었으니까 본인은 더 하고 싶어 했고 실제로. 그런데 갑자기 주말에 이사회 통과하자마자 곧바로 출국을 하겠다고, 시간이 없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출국을 했습니다. 취임식도 하지 않고 이렇게 출국해야 될 이유가 무엇인지 솔직히 납득이 너무 안 되는데 저는. 그래서 이번 인터뷰를 좀 더 기다린 게 있거든요. 왜냐하면 출국할 때 취임 기자회견이 따로 없으니까 출국할 때 공항에서 인터뷰를 한다고 해서 기자들이 정말 많이 몰려들었고요. 그랬는데 일단 저는 인터뷰 내용이 너무 실망스러웠고요. 두 번째로 딱 10분 했습니다. 본인의 그 발언 그리고 기자들의 질문에 답하는 부분 다 포함을 해서 딱 10분 했고요. 그리고 왜 이렇게 대한축구협회 직원들은 뭐 인터뷰만 하려고 그러면 자꾸 끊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마지막 뭐 하실게요. 아니 그러면 왜 오라 그랬냐고.
많은 분들 어떤 마음인지 알겠는데 응원해달라 라고 했잖아요. <laughs> 어떤 마음인지 알면 어떻게 응원해달라는 말을 할 수가 있는지.
제가 지난번에 얘기했지만 너무 자기중심적입니다. 자기애가 굉장히 강한 느낌이 들 정도로 뭐냐면 인생의 마지막 도전이다. 아, 나이도 한참 젊으신데 인생의 마지막 도전이라는 말을 슈틸리케 감독한테 그 슈틸리케 감독이 그 나이 때 해서 우리가 그나마 뭐 나중에 뭐 어디 갔지만 결국에는 좀 뭐 그런가 보다 했는데 벌써부터 그 말을 쓰는 것도 반복적으로 쓰는 것도 굉장히 좀 이해가 안 되고, 게다가 마지막 도전이니까 응원해달라.
대표팀이 아니라 나를 응원해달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좀, 네, 이번에 다시 한번 그 에고이즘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는 시간을 좀 가질 수가 있었고, 또 이제 저는 이번 인터뷰를 보면서 가장 결정적으로 들었던 느낌이 이겁니다. 아, 정말 준비가 안 됐다. 그 바그너 감독조차 뭐 PT 자료를 뭐 50몇 페이지 해가지고 한국 축구를 어떻게 끌고 나갈지에 대한 본인의 생각을 정리해서 나왔다는 거 아니에요. 면접을 하고. 그런데 홍명보 감독은 면접이 없이 일단 이임생 이사, 학교 후배인 이임생 이사의 읍소, 면접이 아니라 가서 그냥 초빙을 한 거죠.
그렇죠.
맡아주십시오. 무슨 제갈량하고 유비야? 그렇게 한 다음에, 그렇죠.
삼고초려를 했다고 했죠, 또. <laughs>
그러면서도 수락한 다음에도 팀을 계속 맡았기 때문에 대표팀에 대한 생각을 정리할 시간이 없었던 것도 사실이고, 그리고 그 사이 며칠 있었지만 그 논란이 됐던 울산에서 인터뷰 이후에도 전혀 지금 생각이 쌓인 게 없었습니다. 뭐, 그러니까 단적으로 어떤 축구를 할 거냐고 물어보는데 생각이 없어요. 전술적으로든 뭐든 아니면 지향점이든 뭐 하이프레싱이든 뭐 라볼피아나든 뭐 이런 얘기도 전혀 없고, 축구 외적으로 문화를 만들 수 있다.
아, 그렇죠. 그 얘기를 했죠.
네, 문화를 만들겠다. 그리고 내용이 그겁니다. 그러니까 나는 뭐 축구도 축구지만 지금 뭐 외국인 코치 찾으러 가니까 또 협회에서 외국인 코치를 찾으러 갈 때 그 우리 대표팀에 약간 부족한 그 현대 축구의 트렌드나 이런 걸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어떻게 보면 그런 좀 분업화된 전문가들한테 맡기고 나는 분위기 잡겠다. 그러니까 손흥민, 이강인 그 사건이 우리 원로 축구인들, 축구의 선배들에게 굉장히 큰 타격이었나 봐.
그런 것 같아요, 네.
이번 인터뷰 얘기도 결국 그겁니다. 그 처음에는 규율 얘기했다가 아 이건 좀 아닌가 싶어가지고 아 룰이 아니고 이제 문화를 만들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아, 네.
근데 물론 감독의 역할 중에 그런 것도 있지만, 근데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본인이 인터뷰 내에서도 굉장히 이게 앞뒤가 안 맞는 게, 대표팀은 소집 기간이 짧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게 많지 않고 오래 걸린다고 했잖아요. 그러면서 문화는 빠른 시간에 금방금방 바꿀 수가 있다고. 이거는 반대 아닙니까?
그렇죠.
오히려 경기력을 뭐 다 완성된 선수들을 모아놓고 하는 대표팀이니까 경기력의 극적인 반전이 한두 경기만에 나올 수도 있는 게 대표팀이고, 문화를 바꾸는 게 더 오래 걸린다고 생각하는데, 하여튼 그 부분에 대해 반대 얘기를 했고 해서 정리하면 이겁니다. 첫째, 준비가 안 돼 있다. 둘째, 걱정된다. 뭐 전술이나 선수들의 어떤 장점을 뽑아내는 이런 차원이 아니고 군기반장으로 가는 것 같은 느낌을 저는 받았습니다. 좀 이따 저희가 세부 인터뷰 내용 보겠지만, 취임식이 없이 출국하는 이유에 대한 질문이 당연히 가장 먼저 나왔고요. 여기에 대해서는 홍명보 감독이 이제 양해를 구했습니다. 시간적인 여유가 없어서 취임식을 따로 하지 않았다라고 양해를 이제 구했고요. 이번 출장의 목적은 앞으로 2년 반 동안 대한민국 축구팀을 이끌어갈 외국인 코치 선임이 핵심적인 것이다. 전에 다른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왜 외국인이라고 국적을 박아놓고 찾으러 가는지 저는 도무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한국 축구, 그러니까 감독만 맡으면 한국 축구의 자존심이 유지가 된다라고 착각하는 국내 축구계 어르신들이 많은데 감독 한국 사람 맡았으니까 이게 난 좀 너무 이게 너무 좀 이해가 너무 안 돼, 화가 나요.
세부적인 일할 사람이 필요하다는 건가요? 외국인 사람이?
아, 그러니까 감독은 한국인으로 아무런 면접도 없이 그 사람의 뭐 철학이나 이런 거 들어볼 생각도 없이 그리고 라볼피아나 이것만 보고 <laughs> 그 선임을 해놓고 외국인 코치를, 감독도 아니고 외국인 코치를 미팅을 통해서 지금까지 가지고 왔던 코치의 축구에 대한 철학과 비전, 한국 축구 이해도 같은 거를 감독인 제가 직접, 아니 근데 지금 한국에 와보지도 않았던 코치가 한국 축구에 대한 이해나 이런 게 있을 수가 있나요?
<laughs> 감독은 한국인으로 시키고 싶지만. <laughs> 그렇죠. 심지어 감독도 아니고 코치인데.
벼락치기 해가지고 하는 거지? 예. 그러니까 이게 하나부터 열까지 첫 단추를 잘못 끼니까 이러면 빨간 다시 껴야 되는데 그 뒤에 게 다 잘못 끼고 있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저는 이번 인터뷰를 통해서 이런 저의 편견이 좀 뒤집어지길 바라는데 그게 더 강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려면 외국인 감독을 선임을 애초에 하든가.
그렇죠.
예. 그리고 그 감독을 통해서 국내 코치들이 또 배워서 또 더 발전할 수 있는 거잖아요. 과거에 부천 유공 감독이었던 니포미시 감독이 한국에 머물면서 그 제자들이 얼마나 많이 감독이 됐습니까?
그렇죠.
뭐 그런 거거든요. 그런데 좀 거꾸로 가고 있고, 거꾸로 가는데 거기에 이제 당위성을 부여를 하려다 보니까 이런, 아니 세상에 무슨 코치 면접을 보러 감독이 가는 것도 저는 솔직히 이해가 안 되고, 부르면 되지. 최종 한 3명 정도 명단 받아가지고. 왜냐하면 올 마음이 있으면 여기까지 일단 면접 보러 올 거 아닙니까? 근데 감독이 가서, 그리고 오늘 인터뷰 보니까 제가 또 화가 나는 게 누구 만날지도 정리가 안 된 것 같아요. 미팅 자체가 잡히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러니까 그걸 다 잡지도 않은 상황에서 너무 서둘러 나간다는 거지. 그리고 귀국 일정도 결정이 안 됐다고 했죠. 선수들도 만날지 안 만날지 모른대요. 일단 떠나놓고, 근데 솔직히 그 대표팀 감독이 온다면 선수들이 안 만나겠습니까? 정말 일정이 엇갈려가지고 만약에 뭐 투어를 간다거나 이러면 몰라도, 예를 들어 손흥민이 런던에 있는데 감독이 왔어. 연락했어. 아, 감독님 제가 저녁에 약속이 있어가지고 이럴 수는 없을 거 아니야.
<laughs> 그렇죠. 못하죠.
네. 그러니까 좀 이런 것 때문에, 아, 지금 한국에 있으면 여러 가지로 시달릴 가능성이 높잖아요. 또 왜 취임식 안 하냐, 기자회견 안 하냐. 그러니까 일단 내보내는 건가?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당연히 코치 섭외하러 나가는 것도 맞겠지만 이렇게까지 서둘러서 나가는 거는 저만 그렇게 생각합니까? 뭐 다른 의견 주셔도 됩니다.
근데 실제로도 그런 게 사실 우리가 그냥 클럽에서 공식적으로 밝힌 타임라인만 봐도 지지난주 금요일 토요일이었죠.
예. 예.
이때 이야기 나와서 그 이후로 이제 일이 쭉쭉쭉 진행되고 있는데 원래는 울산 감독직도 언제까지 소화할지가 정해지지 않았다가 갑작스럽게 이제 그 지난 경기까지만 마치고 한 거잖아요.
네네.
그럼 원래 같으면 지난 주말까지도 팀을 이끌었을 수도 있는 거고 그럼 당장 오늘 나갈 거라는 게 결정된 게 며칠 안 된 거잖아요. 근데 왜 굳이 당장 오늘 지금 나가야 됐는지 얼마나 뭐가 그렇게 시간이 촉박한지 일단 그것도 모르겠고 그리고 이 당연 코치진이나 이런 것들도 자세히 알 수도 밖에 없는 게, 모를 수밖에 없는 게, 확정이 안 됐을 수밖에 없는 게, 실제로 본인의 말에 따르면 대표팀 결심한 지도 얼마 안 됐고,
그리고 그 울산에서 인터뷰할 때도 아직 협회랑 연락 자체를 안 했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네, 언제 올지 이런 거에 대해서 아직 얘기한 게 없다 했는데, 사실 요 며칠 사이에 그럼 그게 다, 외국인 코치를 하기로 얘기했으니까 급하게 정보를 받아서 확실히 뭔가 일정이 딱딱딱딱 정해진 것도 아니고 그냥 당장 월요일 날 하고 나간 거잖아요.
네.
급작스럽게 추진되는 느낌이 확실히 있습니다. 뭐 때문에 뭐에 그렇게 쫓기는지는 모르겠는데 당장 이번 달 말, 다음 달 초에 A매치가 있는 것도 아니고, 반대로 이해를 해보면 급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이렇게 많이 뜨거운 상황을 <laughs> 잠깐 거기서 빠뜨리려는 상황?
네. 네.
빠뜨리려는 상황으로 볼 수밖에 없지 않나 싶습니다.
감독 교체를 하고 우리가 5개월이란 긴 시간을 들어서 선임 작업을 했습니다. 새로운 감독이 온다는 것은 그 팀에게 어떤 새 출발의 의미, 리프레시라는 것도 있고 그 기대감을 계속 이어가고 증폭시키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취임식, 그런 기자회견 이런 게 그런 하나의 절차거든요. 그리고 허니문 기간이라는 게 있잖아요. 보통 새 감독이 오면 그 대중과 팬들과 또 미디어와 선수들과 어느 정도 좋게 분위기가 조성이 돼서 가는, 근데 그 기간을 아예 의도적으로 생략을 하고 지금 나가는 상황이 돼버려서 좀 그게 좀 안타까운 면이 분명히 좀 있고요. 국내 코치에 대한 언급도 좀 있었는데 일단 외국인 코치 선임을 하고 나서 결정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좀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인데 앞으로 어떤 축구를 할 것인지에 대한 질문이 나왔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굉장히 좀, 네, 우리 축구 팬들이 갖고 있는 한국 지도자들에 대한 약간 선견이 있죠. 전술 얘기를 잘 인터뷰 때 거의 안 하는. 최근 들어서 이정효 감독이나 수원의 변성환 감독, 뭐 아니면 김은중 감독, 오히려 대한축구협회 전임 지도자 하셨던 분들, 이런 분들이 전술적으로 인터뷰 때 자기가 하는 축구를 설득력 있게 딱 이해를 시키는 얘기들을 잘 하는 그런 모습들을 조금 기대를 했었는데 그게 아니라 오히려 그 질문을 부정을 하면서 이제 어떤 축구를 한다기보다 말 돌리기죠. 그러니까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피하는 거죠. 어떤 축구를 할 겁니까? 준비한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대표팀이라는 게 많은 시간이 주어지지 않는 팀이다. 그렇기 때문에 대표팀 경험을 하더라도 하나부터 열까지를 다 바꿀 수는 없다는 생각이 든다. 이게 뭔 소리일까요? 이게 이제 자신이 내가 예전에 대표팀 경험을 했던 것에 비췄을 때 이 얘기거든요. 그래서 뭐 긍정적으로 해석을 하자면 뭐 자기 축구를 정리하고 한국 축구를 어떻게 이끌어갈 건지에 대한 구상을 이번에 나가서 한국에 있으면 솔직히 좀 많이 시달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본인도 부담이 되고 뭐 긍정적으로 보면 그렇게 울산 감독에서 한국 축구 대표팀 감독으로 좀 변신할 수 있는 시간적인 어떤 좀 여유를 주기 위한 뭐 이유가 무엇이든 약간 좀 도피를 시키는 느낌이 있다는 게 제 생각인데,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 취임식도 없이 나가는 마당에 이 공항 기자회견에서는 좀 그래도 내용이 있는 인터뷰를 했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좀 개인적으로 좀 아쉬움이 있고, 그리고 또 흥미로웠던 질문이 박주호, 박지성, 이동국 이런 또 후배, 이영표 그리고 이런 후배 축구인 후배들의 직속 후배들이잖아요. 반응이 있었는데 그 부분에 대한 질문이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전에 이제 울산 감독으로서 했던 마지막 기자회견 때는 박주호 선수, 박주호 강화위원 인터뷰만 있었던 때고, 그 이후에도 이제 추가적으로 계속 나왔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다시 묻는 질문이 나왔는데, 이전 것과 비슷합니다. 그들의 의견 존중하다, 한다. 그리고 이런 의견들이 축구 선배, 후배 이런 걸 떠나서 누구나 다 이야기할 수 있는 분위기여야 하고, 이런 것들 난 지금 대표팀 감독이고 대표팀 이끌어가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의견 잘 수용해서 이끌어 나가겠다라고 했습니다.
네.
근데 의견을 여기서 잘 수용한다는 거는 제대로 안 들었다는 거 아닌가요? <laughs> 그 대표팀 감독 선임 자체에 대해서 지적을 많이 했는데, 앞서 이제 인터뷰한 다른 이제 선수 출신들이 이야기를 했는데 그걸 수용한다는 얘기는
그렇죠. 그리고 그게 진심이라면 전화를 했겠죠. 모르는 사이도 아니고 이영표, 박지성하고는 2002 멤버기도 하고 나이 차이가 좀 있지만, 근데 그런 소통이 없었던 걸로 제가 알고 있고.
그렇죠. 그리고 저는 여기서 인터뷰 중에 앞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준비가 잘 안 되어 있다는 게 좀 많이 티가 난 게, 이임생 이사가 브리핑 당시에 외국인 코치 관련해서 유럽인 코치 얘기를 할 때 본인이 이 홍 감독에 대한 어떤 보완을 하기 위해서 외국인 코치를 요청했고 홍 감독이 받아들였다라는 표현을 했거든요.
아, 그 중요하죠. 예.
근데 홍명보 감독은 이번 인터뷰에서 앞서 보도로도 나왔지만 이번에 공식 본인 입으로 얘기한 거니까 이번 인터뷰에서 내가 요청한 것이다. 내가 수락 조건에 넣었다고 했거든요. 이런 것들도 하나가 정리가 안 된 채로 서로 이야기를 하니까 지금 말이 하나도 안 맞고.
근데 요거는 굉장히 단순한 얘기잖아요.
진짜.
이게 헷갈릴 수가 없는 얘기잖아.
<laughs> 네.
단 두 명의 얘기고, 이건 답이 하나거든요. 이임생 이사가 욕을 했거나 홍명보 감독이 욕을 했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각자 서로 자기가 했다고 얘기하고 있다면 이거 굉장히 희한한 상황입니다.
그렇죠.
그날 밤에 술 먹으면서 얘기했나?
그랬을 수, 카페에서 얘기했다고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이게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니까 이거,
네네. 서로 누가 얘기했는지 모르고 그냥 그 이야기만 기억에 남은 건가?
예, 이게 서로 동시에 자기가 동시에 하나, 둘, 셋.
<laughs> 왜 그러지? <laughs> 이래서 아, 나는 내가 요청한 걸로 하고 나는 당신은 당신이 요청한 걸로 하고 이렇게 된 것도 아니고, 이게 사실 되게, 그러니까 이걸 이임생 이사는 본인이 요청해왔다고 해야 이게 그림이 더 이쁘다고 본 건지, 홍명보 감독 자기가 요청했으니까 요청했다고 한 건지.
예. 예. 그러니까 좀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가잖아요, 여러분.
일반적으로는 홍명보 감독이 요청했다고 알려져 있었죠. 보도를 통해서도 그렇게 나왔었고.
네.
근데 이임생 이사가 본인이 했고 홍 감독이 받아들였다라고 표현한 거는 그게 뭔가 홍 감독을 본인 입장에서는 지켜주기 위한 것이든 아니면 본인이 뭔가 그 협회 입장에서 그림을 이쁘게 만들려고 한 것이든 모르겠지만
클레이튼 커쇼. VAR로 확인하래.
<laughs> 이거 확인을 해봐야 되지 않나.
<laughs> 카페에 그러면 카페 CCTV 띄워가지고 누가 먼저 얘기했는지를.
네. CCTV에서. <laughs> 네. 아니, 어쨌든 그 전에 대전제부터가 잘못이 되는 상황에서 이건 누가 요청을 했든 크게 문제가 될 건 아니잖아요.
대세 지장이 있는 게 사실 외국인 코치라고 국적을 정해서 두 명을 뽑겠다고 한 것 자체가 굉장히 괴랄하기 때문에 이거를 누가 먼저 요청했냐가 저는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그리고 홍명보 감독이 어쨌든 출국 현장에서 얼굴 내놓고 직접 얘기했다는 거는 뭐 그게 맞다 생각합니다.
네. 그렇죠. 네. 근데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이것까지도 다르다는 거는 그 안에 또 얼마나 많은 거짓말이 있을지.
예. 그러니까 제가 전에 말씀드렸던 제가 밝힐 수 없는 제 취재 내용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 상황이면 조금 이해가 가긴 하는데 어쨌든 지금 알려진 바에 따르면 너무도 이해가 안 가는 방식으로 빠르게 속전속결로 이 카운터 어택 하듯이 감독을 선임을 하고 지금 내보내는 상황이 됐잖아요.
진짜. 역습 속도 굉장히 빠릅니다.
예.
<laughs> 나가는 속도부터 시작해서.
그렇게 됐기 때문에 지금 뭐 그런 약간 말이 안 맞는 부분들이 아마 대질신문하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laughs> 이것만이 아니라. 근데 진짜 과거에 그 전력강화위원회에서 한국인 코치들 맞춰놓고 외국 감독 안 치려고 했다는 얘기는 완전 정반대네. 지금 나오는 모든 얘기들하고. 그렇죠? 예.
그렇죠.
아무튼 그런 상황에서 출국을 하게 됐고, 그 외국인 코치 선임 관련해가지고 이제 그 답변이 나왔던 질문이 굉장히 재밌었던 게 뭐냐면, 협회에서 나온 워딩을 인용을 해서 질문을 했어요. 의리축구를 예방하기 위해서. <laughs> 이게 되게 웃기면 2014년에 의리축구 논란이 있었지만 그걸 협회 차원에서 인정을 한 적은 없거든요. 근데 이걸 <laughs> 협회에서 그거를 문제로 인식을 하고 있다라는 거니까 홍명보 감독이 의리축구를 재발 방지를 위해서 외국인 코치 2명.
어제 보도가 나왔었죠. 네네. 협회 관계자 말로.
근데 그것도 말이 안 되는 게, 그러면 홍명보 감독이 나가서 뽑는 것도 그렇게 따지면 말이 안 되는 거 아닌가?
그럼 만약에 그걸 방지하기 위한 건데 그거를 홍명보 감독한테 뽑으라고 하면 안 되는 거죠.
<laughs> 예. 아니 저는 의리축구라는 다 워딩이 나왔다는 자체가 너무 좀
<laughs> 협회 관계자 말도 안 맞고 이임생 이사 말도 안 맞고 홍명보 감독 말도 안 맞고
개그인가? 예. 그러니까 왜 이 외국인이라는 딱 국적을 정해서 그 외국인도 외국인이라는 건 한국을 뺀 모든 나라 사람이잖아요. 예를 들면 지금 뭐 <clears throat> 유럽 축구 선도하는 아니면 뭐 축구 지도자들을 꾸준히 배출하고 있는 아니면 뭐 지도자 배출 시스템이 좋은 뭐 독일, 뭐 포르투갈, 뭐 스페인 이런 식으로 딱 특정을 한 것도 아니고 그냥 외국인 코치라는 건 그거 여러분 그 뭐죠? 일요일 아침에 하는 거 서프라이즈에 국적 불문하고 미국 사람 역할은 그냥 다 영어 못하는 외국인들도 나와서 하잖아요.
다 영어. 서양 사람들. 네.
거의 그런 수준입니다. 이게 요즘 그러니까 서양 코카서스족처럼 생긴 서양인들, 백인들이 한국 다닐 때 그 있잖아요. 미국 사람 아니에요. 이런 티셔츠 입고 다니는 거 보신 적 있죠?
아, 네네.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그냥 서양인을 다 외국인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수준의 발상입니다. 이 외국인 코치 2명이라는 거는.
그렇죠. 이임생 이사 이제 브리핑 당시에는 유럽 코치라고 했었는데, 근데 어쨌든 외국인 코치든 유럽 코치든 그런 식으로 이야기한다는 것 자체가 어쨌든 이 내국인 감독 선임에 있어서 팬들이 우려하거나 뭐 이런 것들을 아니까 그걸 계속 유럽 코치 이런 걸 강조해서 얘기한 거잖아요.
네. 그렇죠.
외국인 코치 이런 거를.
예.
그걸 문제라고 알면은 <laughs> 네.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가지고, 우리가 벤투 감독 때 잘 쌓아온 게 있으니까 그 축구를 이어가는 차원에서 그 전술주기라든가 나름 이제 포르투갈 그 코칭 그 계보가 있지 않습니까?
아, 네, 그렇죠.
뭐 그런 걸 잇기 위해서 포르투갈에서 뭐 월드컵이나 이런 경험을 가진 사람들로 후보를 추렸다거나 아니면은 뭐 그 박주호 의원이 접촉을 했었던 뭐 투헬 수석 코치도 있다고 하니까 그쪽에 가서 뭐 독일 요즘 또 좋은 감독 많이 배출하니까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외국인 코치 2명 나가서 좋은 분을 뭐 모시고 알겠지만 사실 감독이 중요하지 코치는 좀 부차적인데 클린스만이랑 같이 왔던 코치들이 뭐 급이 떨어지는 코치들이 아니었잖아요.
네네. 그렇죠. 뭐 로이타드 코치나 쾨프케 코치 같은 경우에는 각자 분야에서 굉장히 전문성 있는 코치들이었고 그 코치들의 문제가 있어서 대표팀이 안 됐던 건 아니었는데.
네. 그렇죠. 감독이 중요해요, 감독이. 네. 그렇죠. 아이고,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뭐 잘 좀 진행이 되면 좋겠지만 걱정이 한두 개가 아니고요. 오늘 뭐 그 김승수 국회의원이란 분이 이름을 오늘 처음 들었는데 문체부 아까 문화관광위원회 소속이라고 하더라고요, 국회에서.
네, 상임위원 소속이.
예, 그분이 뭐 대표팀 감독 다시 뽑으라는 얘기를 뭐 했다고 하는데.
네. 네, 대표팀 감독 관련해서 이제 공식적으로 국회 소통관인가에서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저희가 자세한 내용을 방송 직전에라서 확인을 못 해봤는데 그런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어쨌든 정치권에서도 결국 관심을 갖고 이렇게 구체적으로 관심을 갖기 시작했다는 거죠.
네.
그렇게 얘기했다는 건.
그렇죠. 그러니까 박지성 그 레전드 인터뷰에서 외압 얘기가 나왔잖아요. 근데 그런 움직임이 있다는 거죠. 근데 그렇게 움직인다고 해서 바뀔 가능성은 있지만 그게 과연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 모르겠다는 식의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물론 그렇게 되면 변화가 있을 수도 있지만 그 변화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변화 쪽으로만 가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 정치 쪽에서의 어떤 움직임을 통해서 축구계 변화가 생기는 게 그렇게 좋은 방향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긍정적인 방향은 아니죠.
네.
지금 이제 팬들은 워낙 답답하니까 이게 뭔가 일종의 EJ 같은 마음으로 <laughs> 뭔가 네, 일종의 그런 마음으로라도 어떻게든 이걸 해결해줬으면 하는 마음도 충분히 이해가 가지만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이렇게 가는 게 장기적으로 우리한테 긍정적이니까 또 다른 이제 문제점을 끌고 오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은 있죠.
네. 이게 그렇죠. 네.
우려는 있죠.
그렇습니다. 뭐 아까 제가 방송 전에도 언급을 좀 했던 것 같은데 그 삼국통일위에서 당나라 불러들이는 셈이 될 수가 있어서 예, 이게 썩 그리고 또 한 번 또 정치 쪽으로 만약에 넘어가면 이게 또 다시 또 바뀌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나당 정리 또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laughs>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상황을 좀 봐야겠지만, 네, 모든 정치인들이 그럴 거란 얘기는 아니지만 어쨌든 좀 조심스러운 면이 있다.
그런 우려가 있다. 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